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우리 공복들의 사명을 새기면서 민주적 공화국의 문을 활짝 열어가겠습니다. 그 첫 조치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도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하지 마세요. 자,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그냥 무슨 말씀하시는지 좀 들어주세요. 네, 마저 하십시오. 응? 우리 박충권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그래요. 네. 자, 이제 해도 되겠죠? 자, 방해하지 않으면 더 빨리 할 거예요. 자, 그만합시다. 자, 내일, 내일 우리 여러분 대표 말씀하실 때 우리 조용히 들어드릴게요. 자, 그런 게 좋겠죠? 음. 자, 그냥 그렇게 할게요. 음, 그럽시다. 예, 이제 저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도 와서 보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좀, 자, 이제 말씀드려도 되겠죠? 자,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회복과 성장을 위해 가장 시급한 일은 민생 경제를 살릴 응급처방, 바로 추경입니다. 한국은행이 성장률을 두 달 만에 또 하향 조정했습니다. 계엄 충격으로 실질 지디피 육조 원 이상이 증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외국인 투자자금 오조 칠천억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정부는 재정 확대를 통한 경기 회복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최소 삼십조 원 규모의 추경을 제안드립니다. 상생 소비 쿠폰, 소상공인 손해보상, 지역화폐 지원이 필요합니다. 감염병 대응, 중증 외상 전문의 양성 등 국민 안전 예산도 꼭 필요합니다. 공공주택과 지방 에스오씨, 고교 무상교육 국비 지원, 그리고 인공지능, 반도체 등 미래 산업을 위한 추가 투자도 꼭 필요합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추경 편성에 꼭 필요하다면 특정 항목을 굳이 고집하지 않겠습니다.